이 지나가 버리는, 이 신속히 날아가는 이 세월을 붙잡을 수만 있다면, 조금만이라도 멈출 수만 있다면 더 바랄 것이 없겠다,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작년 초에요, 이 수상한 그녀라는 영화가 한 800만 이상의 관객들이 볼 정도로 많은 인기를 누린 적이 있습니다. 그 내용이 어떤 내용인고 하니, 70대의 할머니신데 지나온 세월을 막 안타까워하시는 거예요. 그러다가 더 좀 세월이 가기 전에 지금 이 순간이라도 좀 사진을 찍어놔야 되겠다 해서 사진을 찍으러 가셨는데 추억의 사진관이라는 곳에 들어가서 사진을 찍게 되셨습니다. 사진을 찍고 나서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건 뭔고 하니 외모가 20살의 꽃다운 아가씨의 외모로 바뀐 거예요. 생각은, 기억은 그대로 70대 그대로인데 20살 꽃다운 나이로 바뀐 거예요. 거울을 보는 순간 깜짝 놀랐습니다. 이게 웬일인가? 그래서 생각은 그대로지만 몸은 이제 20살 아가씨인 거예요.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예. 그래서 그 20살의 아가씨의 몸으로 이 사람 저 사람 만나보면서 다 자기를 20살 아가씨로 생각하는 거예요. 자기 생각은 70대지만. 그래서 이 사람 저 사람 만나면서 먹고 싶은 것도 실컷 먹고, 좀 치아가 안 좋아서 그동안 먹지 못했던 음식들도 마음껏 먹고, 그러면서 또 젊은 이렇게 남자도 또 이렇게 만나고 하면서 그 기쁨을 누리는, 그러면서 일어나는 에피소드들을 잘 다루었던 그런 좀 코믹한 내용이 담겨있는 그런 영화의 스토리입니다. 이 영화의 스토리처럼만 될 수 있다면 사진은 찍었을 때 그렇게 뭐 몇십 년은 아니라도 1년씩이라도 젊어질 수만 있다면 몇십 번이라도 가서 찍지 않겠습니까? 자, 그렇지만 안타깝게도 이것은 영화의 스토리일 뿐입니다. 실제로 그런 일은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참 우리에게 안타까움이 있죠. 참 안타깝다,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그렇다고 체념하고만 있을 수는 없을 것입니다. 화살처럼 빨리 날아가 버리는 이 세월의 흐름 앞에서 그저 체념과 한숨으로만 또 보내기에는 또 하루하루 지나가는 시간이 너무나 아깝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어떻게 하면 이렇게 참 빨리 지나가는 이 세월들 앞에 우리는 어떤 마음으로 나아가야 하겠습니까? 하나님의 사람 모세는 오늘 이 말씀 가운데서, 이 90편 12절 말씀 가운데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를 올려드립니다. 우리 12절 말씀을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에게 우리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화살처럼 빨리 날아가는 이 세월의 흐름을 막을 수는 없지만 이 날들을 지혜롭게 잘 계수할 수 있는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모세의 기도가 세월 빨리 지나가는 이 세월의 흐름 앞에서 동일한 심정으로 서 있는 우리 모두의 기도의 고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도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어떤 마음이 참 지혜로운 것이겠습니까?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참으로 지혜롭게 살아가는 것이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여러 말씀들을 통해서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참 지혜로운 것이다 라고 가르쳐 주시고 계십니다. 오늘 함께 그 말씀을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지혜는요, 먼저 오늘 나누기 원하는 첫 번째는요, 세월을 아끼는 지혜입니다. 사도 바울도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이렇게 권면했습니다. 에베소서 5장 15절 말씀 가운데서 그런즉 너희는 어떻게 행할 것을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 같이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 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세월을 아끼라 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세월을 아끼라 라는 말은 신약성경 원어 이 헬라어의 원어를 이렇게 살펴보면 시간을 구속하라 라는 뜻입니다. 시간을 사서 구원하라 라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즉 하루하루 흘러가는 그 소중한 시간들을 놓치지 말고 꽉 붙잡으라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어제, 오늘 하루하루 우리에게 인생의 시간이 물론 24시간 주어지지만 우리가 이것저것 여기저기 마음을 다 빼앗겨버리다가는 그 빠른 시간을 잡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의 의미는 이것저것 여기저기 마음과 생각과 시선을 빼앗기지 말고 가장 중요하고 의미 있는 일에 시간과 열정과 건강과 에너지를 투자하라 라는 의미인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중요한 일에 우리의 시간, 열정, 건강을 쏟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하지 않으면 이 시간이, 세월이 얼마나 빨리 지나가 버리는지요. 그 소중한 시간들을 우리는 잘 붙잡고 그것을 잘 활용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세월을 아끼는 지혜가 우리에게 있어야 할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면, 지금 이제 12월 이제 중순을 지나가고 있잖아요. 근데 12월까지만 우리에게 시간이 주어졌다면 그 남아있는 시간들이 어떤 의미로 다가오겠습니까? 아, 뭐 올해 또 보내고 또 내년을 맞이하는 거지, 이게 아니라 정말 우리에게 12월까지만 딱 한정된 시간이 주어졌다면, 소위 말해서 시한부 인생이 딱 우리에게 선고되었다면 여러분, 우리에게 남은 시간은 어떤 의미로 다가오시겠습니까? 얼마나 아깝고 얼마나 소중하겠습니까? 근데 여러분, 실제 우리는 시한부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물론 그 시간이 한 달, 1년, 몇 년이 아니라 때로 몇십 년, 소위 말해서 70년, 80년, 건강하면 100세 시대를 살아가고 있지만 그 역시 시한부 인생 아니겠습니까? 시간의 길이는 조금 차이가 있지만 말입니다. 100세를 산다고 가정해도 우리는 그 100년이라는 유한한 시간의 흐름 속에서만, 그 한계 앞에서만 살아갈 수 있는 참으로 유한한 인생인 것입니다. 이렇게 유한한 시간을 살아가는 유한한 인생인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그 소중한 시간들을 그저 의미 없이 덧없이 흘려보낼 수만은 없지 않겠습니까? 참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하루, 아니 1분 1분이 참 소중한 의미로 다가오는 것입니다. 이처럼 소중한 시간들을 결코 헛되이 허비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가장 의미 있는 일, 가장 중요한 일, 꼭 반드시 해야 하는 일에 시간과 열정과 건강과 에너지를 쏟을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세계적인 문학작가 도스토옙스키가 시간의 소중함을 절실히 깨달은 사건이 있습니다. 16세 때 아버지가 농노들에 의해서 살해를 당합니다. 이 사건을 경험하고 충격을 받습니다.